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 신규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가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바로 이 확률업 소집 이벤트에서 십일 회 소집 총 열 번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서 여기 중요한 게 이 확률업 이벤트 마일리지 일 단계라면서 총 사십 회 정도 뽑으면은 확정적으로 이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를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일리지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거 십일 회 소집 네 번만 하면은 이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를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서 이게 일 단계니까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과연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뽑기 가도록 할게요. 가자! 자, 첫 번째 십 회 뽑기 돈또로도로돈 한 번에 보기. 자, 여기서 또 나와주면 좋거든요. 레전더리. 자, 딸기, 악마. 아, 역시 안 나와. 역시 첫 번째에 바로 나올 리가 없죠. 그러면서 진짜 사십 번 정도 뽑으면은 이걸 확정적으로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열 번 뽑기 갑니다. 자, 두 번만 더 열 번 뽑기 하면 저거 얻을 수 있거든요. 자, 한 번 해보기 뿅. 제발 여기서 떠주세요, 제발. 자, 좋아. 벌꿀 무리. 또 확률은 또 어떨지도 봅시다. 어, 비록 저기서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긴 하지만 여기서 또 확률을 또 봐야 되거든요. 자, 세 번째 십 회 뽑기 가자. 한 번에 보기 뿅. 번개. 와, 요번에 전설이 별로 안 나오는데? 원래 이쯤 되면 전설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잘 안 나와. 그리고 우와! 와! 아니, 안 나온다고 하니까 바로 주네요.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S. 그러면서 이제 한 번만 더 십 회 뽑기 하면은 이거 확정적으로 또 얻으니까 바로 S 플러스 찍습니다. 완전 혜자 업데이트. 이 마일리지 시스템 때문에 앞으로 전설 유닛에서 진짜 쉽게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자, 설마 여기서 또 나온 거야? 자, 네 번째 뽑기. 바로 떠주네. 자, 풋사과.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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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안 나오지? 자, 이러면 바로 마일리지 일 단계 완성. 여기 보이죠? 나가셔가지고 또 요런 것도 있는데 뭔지 모르니까 패스. 자, 보상 받기 가자. 마일리지 보상을 요청하시겠어요? 네! 요청할게요. 주세요. 가자. 확정적으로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와, 옛날에는 이 마일리지 시스템이 이백 번을 뽑아야 랜덤적으로 전설을 무작위로 줬었는데 이제는 확정적으로 신규 쿠키를 줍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또 얻어주시면서 오, 이 단계 또 있어. 이건 오십 번만 뽑으면 돼요? 와, 이거 열 번 뽑기 하면은 그러면은 꽁으로 두 개 얻는데 이거? 될 수 있으면 이 확률업 소집 이벤트에도 신규 쿠키 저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기존 상점은 마일리지 시스템이 똑같아요. 아직도 이백 회죠, 이백 회? 굳이 여기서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확률업 소집 이벤트 다섯 번째 갑니다. 좋아. 건너뛰기 한 번 해보기 뿅!
뭐냐? 자, 레전더리. 아, 근데 레전더리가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 여기서 뽑기로 나온 거는 총 두 개를 먹었지만, 자, 여섯 번째 갑니다. 자, 여기서 두 개 먹으면 레전드인데 제발 전설 나와주세요. 아, 박격포 캔디캐논. 자, 일곱 번째 갑니다. 어차피 마일리지 채우고 좋지 뭐. 제발. 자, 레전드 레, 레전더리. 자, 레전더리 제발 주세요. 레전더리. 자, 탄산늪지대. 아, 안 좋아. 안 좋아. 자, 여덟 번째 갑니다. 아, 이거 레전더리 하나만 또, 딱 하나만 더 나와주세요. 진짜 인간적으로. 자, 요정, 젤리, 요정. 어? 와, 하나도 안 나오네. 자, 아홉 번째 갑니다. 아홉 번째. 자, 좋아. 아홉 번째 가보자. 아이스크림 터렛, 눈설탕, 달토끼, 비스켓. 제발 전설 제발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아, 마일리지나 씁시다. 마일리지나 써. 자, 이러면서 세 번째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공짜로. 공짜는 아니죠. 근데 확정적으로 얻었고요. 너무나 쉽게. 다음 삼 단계는 또 육십 회네요. 마지막 열 번 뽑기 갑니다. 열 번 뽑기 한다고 했으니까 제발. 난 믿는다. 난 믿어. 여기서 나올 거야. 마지막에 나온다. 난 믿어. 마지막이야. 난 믿어. 마지막에 힘을. 제발. 왜 에픽만 겁나 나와. 여기서 나온다 진짜. 여기서 나와.
응, 아니야.
커피였네. 와, 근데 솔직히 여기서 잘 안 나와도 여기서 확정적으로 무조건 얻을 수 있으니까 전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레벨업 해주시고. 좋아. S 플 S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등급 강화. 제로 맞춰서 S 플러스 만들, <laughs> 뭐야 이거 손동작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S 플러스 레벨업. 손을 가만히 두질 못하네 이 사람. 자, 다시 한번 S 플러스 강화 해주시면서 능력 보시면은 마나 칠에 근거리 공격, 특별 능력, 에너지 드링크를 흠뻑 들이마셔 자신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체력을 회복시킨다. 역시 제가 예측했듯이 에너지 드링크를 들이마셔가지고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체력까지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그러면서 기본 스킬, 산성화된 에너지 드링크를 분사해 가까이 있는 적에게 피해를 준다. 약간 뭔가 독가스 비슷한 걸 뿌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특수 스킬, 쓰러질 때 에너지 드링크 탱크가 폭발하며 주변에 지속적인 피해를 준다. 쓰러질 때 에너지 탱크가 또 폭발을 해가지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한번 스킬 미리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자, 소환돼가지고 막 걸어가서 오, 이렇게 독가스 분사 분사하고 이제 에너지 드링크 마셔.
오, 요런 식으로 이 백팩에 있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 죽기 직전에 벙! 터져가지고 오, 이렇게 독 데미지를 주는구나. 마치 이 독마법처럼 이 독마법의 유닛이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 세트 펫 능력 이어서 보시면은 장착한 쿠키 에이치피 삼 점 영오 퍼센트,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죠? 여기 보시면은 최대 맥시멈이 칠 점 팔일입니다. 펫 같은 경우는 일단 똥이네요. 예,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면서 조합 효과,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와 조합 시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의 특수 스킬의 폭발 범위가 플러스 일 증가. 요런 범위 조합 보너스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같이 끼는 게 좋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같이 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 장착 효과가 진짜 별로입니다. 그래도 뭐 이 효과 때문에 같이 끼긴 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대전 모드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요 덱에서 바로 이 독마법, 이 독마법의 기능을 얘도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에너지 드링크를 독마법 대신해서 껴가지고 바로 배틀해보도록 할게요. 배틀! 대전 상대를 찾는 중이에요. 가자. 자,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새로 생겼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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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님 바로 달빛 술사 쿠키 소환해 주시는데, 자, 카운트 쳐주시면서 그렇지, 밑에다가 바로 소환.
쭈빼기.
그렇지. 너가 이긴다. 너는 저런 로얄 나이츠 똥 같은 애한테 죽지 않아. 자, 체력 달면은 체력 충전 해주시면서 좋아. 자, 폭발. 폭발해! 뻥! 좋았어. 좋아. 그럼 우리, 우리 기지 부서질 것 같은데 괜찮아. 와, 독 데미지로 상대 왔다리랑 별의별 애들 다 잡았어요. 오, 독 데미지 은근 센데? 자, 그럼 지금 상대 위에 기지 다 부시고 있죠? 좋아. 레전더리 왔다리 나왔는데 바로 위에다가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소환. 그렇지. 소환해 주시면서 치어리더 쿠키 나왔지만, 자, 돈가스 뿅! 뿅! 쏘아주면서 좋아. 이렇게 지금 체력 달아도 회복을 할 거예요. 또 하면서 데미지 받아도 회복, 뿅! 회복 해주시고 공격력까지 증가 추가로. 얘는 맞을수록 오히려 좋은 앤데요. 자, 그럼 밑에 지금 터질라고 하죠? 독가스 뿜어주시면서, 자, 위에도 터질라 그래요 지금. 위에. 아, 이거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은근 꿀인데요 진짜. 자, 밑에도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그렇지. 위에 부숴주시고 위아래 다 파괴. 얘가 죽지를 않아. 중간에 체력 회복을 하니까 죽지를 않고, 게다가 죽더라도 독 데미지로 상대 유닛 다 제거합니다. 오호, 은근 쓸만한데요? 자, 그럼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배틀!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지? 자, 소몰님. 바로 이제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소환 갑니다. 앞뒤 안 보고. 좋아. 뿅. 왔다리랑 같이 소환. 흔들어! 다 죽여주시고, 자, 위에다가 대추맛 쿠키. 밑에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오히려 위에만 공격합니다. 어, 자기 굉장히 곤란한 상황인데 지금 그것도 모르고.
안돼, 닌자 소환. 자, 밑에 지금 보시면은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죽질 않아요 지금. 자, 피 또 딸면은 다시 한번 에너지 회복하겠죠? 이렇게 회복 해주시고. 내가 이겼는데? 게다가 지금 공격력까지 세져요. 에너지 회복하면 아까도 말했듯이 건물에 딜 계속 넣죠? 죽질 않아, 죽질 않아. 와, 대박. 다시 한번. 그렇지. 얘가 은근 체력 양도 많고 게다가 자기가 자일까지 해버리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힐. 다시 한번 힐 안 해? 뭐야, 힐 안 하는데? 렉 걸렸나? 힐 하다가 씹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너무 쉽게 이겼다. 역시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힘인가요 이게? 다, 다 부셔. 와, 쓰리, 쓰리 스타다, 쓰리 스타. 그렇지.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우니까 딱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배틀 가자. 자, 누굴지? 자, 소몰님. 자, 바로 이제 여기다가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소환. 데미지 주시면서 위에다 왈딸. 자, 과연 왓딸 레전드랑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 S 플러스랑 S 플러스랑 싸우면 누가 이길지. 자, 공격력 증가 하면서 체력 회복까지. 자, 터진다, 터져. 뻥! 와, 독 데미지 장난 없죠? 오, 다 죽어, 다 죽어. 와, 독 데미지 지금 다 죽인 거 보셨나요? 와, 독 데미지 대박이네 진짜. 와, 다 죽입니다 여러분. 몇 마리를 죽인 거야 혼자서. 확실히 마나값은 해요, 잘만 쓴다면. 아무래도 이 독 데미지를 내가 원할 때 발동을 못하죠. 그게 좀 아쉬운데 그것만 아니라면 진짜 강합니다. 밑에 또 소환 에너지 드링크. 이런 밑에 기지 부서졌다 이제. 얘가 체력량도 많고 게다가 자기가 셀프로 회복까지 하기 때문에 은근 골치 아파요. 잘 안 죽어요 한마디로. 봐봐 봐봐, 안 죽어 안 죽어. 다 피 딸면 회복. 그렇지. 그러면서 공격 증가까지. 기지바 체력 구백삼십밖에 안 남았죠? 한 대 뿅! 너무 쉽습니다. 아, 이거 에너지 드링크 사기인데? 오, 체력이 엄청 많은데 그거에 반 정도가 달면은 다시 회복. 게다가 공격력 증가까지. 마나 칠인 게 살짝 아쉬워요. 독 데미지까지 있어서 좋긴 한데 마나 칠은 너무 크다. 한 마나 육 정도였으면은 진짜 밸런스가 딱 맞았을 텐데 칠인 게 살짝 아쉽네요. 근데 이게 칠일 수밖에 없는 게 그 정도로 에너지 양이 많아요. 진짜 전략적으로만 잘만 쓴다면은 거의 뭐 불사신이요, 불사신? 제가 봤을 때는 너프 먹기 직전 이 해적맛 쿠키 상위 호환과 더불어 추가로 이 독마법 기능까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까지 뿅!